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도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 건강과 명예와 권력과 지위와 이 세상의 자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이 모든 것이 사라져갈 때 우리를 영접하고 지켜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갈 때 그 청지기로서의 하나님의 것을 맡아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요, 내 삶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이제 우리가 그 청지기에서 그만두게 될 때 나를 받아줄 수 있는, 나의 그 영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나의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모든 것, 그것을 다시 돌려달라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그것을 내어주어야 할 때, 그때 내 인생을, 나를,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모두나 언젠가는 그 청지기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를 영접하시는 분, 그때 우리를 책임져 줄 수 있는 분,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분에게 투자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관계를 바로 그분에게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지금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가 너의 인생에서 내려올 때 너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것을 위하여 살라라는 것이에요. 그것에 너의 남은 그것을 투자하라고, 그것에 너의 모든 것을 걸라고 지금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충성된 자가 지극히 큰 것에도 충성된다라고 이야기하시며, 그러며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비하면 이 세상에서의 그 재물, 그 물질, 그 부는 지극히 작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극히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재물의 소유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인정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 재물의 하수인이 되고 만다라는 것이에요. 지극히 작은 것, 그것에서 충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극히 작은 것, 그것에서조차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하나님의 나라에 그 크고 놀라웠고 영광스러운 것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이 돈과 이 물질의 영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은 하나님을 대신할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유의 주권, 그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재물의 주권을 하나님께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소유, 그 재물의 하수인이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생명도, 또 우리에게 있는 그 물질도, 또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청지기는 오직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것을 관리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내 생각이 개입하는 순간, 거기에 내 판단이, 내 경험이 주어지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그것의 노예가 돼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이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것이 이 세상에서는 통용되는 방법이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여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결코 우리는 그것에 지배당해서는 안 됩니다. 불의한 재물을 주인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친구로 삼아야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불의한 재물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없이는 살 수 없으니까요. 그러나 그것에 내가 구속받고 그것에 내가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함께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것을 이용할 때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내 인생에 아주 유용한 것으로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것, 그것을 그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살아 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삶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